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3년차 30대 여성이에요. 10년 전 히트를 쳤던 드라마 중에 넝쿨째 굴러온 당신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여주인공의 남편은 어린 시절 부모와 헤어져 미국으로 입양된 입양아인데요. 그 부부가 우연히 친부모 건물에 세입자로 들어가게 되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돼요. 영원히 못 찾을 줄 알았던 친부모를 찾은 남편과 꿈에 그리던 자식을 만난 시부모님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기뻤지만 주인공인 며느리에겐 끔찍한 시월드가 열리는 순간이었죠. 그 드라마를 본 기혼 여성들이라면 순간 아 하는 탄식을 했을 거예요. 기혼 여성에게 없던 시댁이 생겨났다는 건 행복 끝, 불행의 시작인 셈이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제 결혼 생활도 환호에서 탄식으로 바뀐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뭐? 그럼 자기 부모님이랑 동생은 모두 미국에 살고 있다는 거야? 나랑 여동생은 영주권이 있어서 한국으로 오갈 수 있는데 부모님은 아직 영주권이 없으셔서 한국에 오실 수가 없어. 한번 나오시면 다시는 미국에 돌아갈 수 없으니까. 올해쯤엔 영주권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좀 늦어지네. 자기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 결혼식은 미국에서 하면 안 될까? 남편한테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만 해도 속으로 야호를 외쳤어요. 시댁이 미국에 있다니 생각지도 않았던 선물을 받은 기분이었죠. 미국이 KTX 타면 서너 시간 안에 도착하는 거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항공권 가격이 1, 20만 원 하는 것도 아니라서 명절이며 제사 때 불려다닐 일은 절대로 없으니까요. 거기다 미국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 한국의 일반적인 시부모님과는 확실히 다를 거라는 기대감도 한몫했죠. 이런 제 상황을 전해들은 친구들은 모두 저와 같은 반응이었어요. 야, 넌 전생에 나라를 구했니? 그러지 않고서야 어쩜 그렇게 좋은 조건의 시댁을 다 만나? 게다가 시댁에 갈 때마다 미국 여행 가는 기분일 거 아니야. 부럽다 정말. 그때까지만 해도 저 역시 이런 남자를 만나게 된 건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결혼식을 미국에서 하는 바람에 놓치게 될 축의금 따위는 별로 아깝게 느껴지지도 않았죠. 그런데 뭐? 예단비로 1,000이나 보내라고? 아니, 미국에 친척도 없다면서 무슨 예단비를 그렇게나 보내래? 그리고 어차피 예단비는 신부 측에 일부를 돌려주는 게 관행인데 그럴 바엔 괜히 주고받고 하느니 아예 처음부터 받을 만큼만 받고 끝내는 게 낫지 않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부모님이 그렇게 고집을 부리시네. 편하다고 격식 안 차리면 주변에서 흉본다고 남들 하는 대로 하고 싶으신 모양이야. 결혼도 한국에서 못하는데 방식까지 허투루 하고 싶지는 않으시대. 미안하지만 자기야, 날 봐서라도 우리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 안 될까? 어차피 돌려받을 돈이잖아. 그러게요. 어차피 돌려줄 돈 괜히 송금 수수료까지 날리게 하는 이유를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그건 저희 엄마도 마찬가지였죠. 아니, 한국에서 하는 결혼도 아니고 미국에서 하는 건데 무슨 격식을 차린다고 그 난리라니? 그렇게 격식 좋아하는 사람들이 상견례는 왜 안 하고 건너뛴대? 게다가 미국에서 식 올리는 바람에 우린 항공권비에 호텔비에 이래저래 돈도 많이 깨지는데 그런 건 하나도 생각 않고 어쩌면 자기들 좋을 대로만 하려고 한다니? 웃기는 사람들이야. 엄마, 대신 결혼 후에 내가 편하게 살 수 있잖아. 남들은 명절마다 시댁 스트레스로 몸살을 앓는다는데 나는 평생 그럴 걱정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번 결혼식 문제는 우리가 양보 좀 하자. 딸내미 위해 그 정도도 못해줘? 부탁이야, 엄마. 친할머니한테 고된 시집살이를 하고 살아온 엄마는 그 말에 못 이기는 척 양보를 해주셨어요. 다행히 그렇게 일이 잘 풀려가나 했는데 산 넘어 산이라고 시댁에서 1,000만 원이나 받아간 예단비를 한 푼도 돌려주지 않겠다지 뭐예요. 이유는 결혼식 준비를 하는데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는 거였죠. 애초에 저희 쪽에서 미국으로 가는 항공비며 호텔비를 자가 부담하는 대신 결혼식 비용은 신랑 측에서 내기로 했던 건데 이제 와서 말을 바꾼 거였어요. 하객도 없이 가족끼리 모여 조촐하게 하는 결혼식인데 돈이 들면 얼마나 든다고 예단비도 못 돌려준다는 거야. 자기야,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예단비 일부를 되돌려주는 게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라지만 그래도 좀 얄밉더라고요. 애초에 1,000만 원이나 요구를 했을 때 제대로 대응을 했어야 했다는 후회도 들었고요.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예단비를 돌려주고 말고는 남자 측에서 알아서 할 문제라던데 꼭 돌려줘야 하는 건 아니라고 말이야. 그리고 미국은 한국이랑 달라서 예식장도 그렇고 피로연 하는데도 은근히 돈이 많이 든다나 봐. 한국이랑은 인건비부터가 다르니까 자기도 그 정도는 이해를 해줘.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더니 돈을 받고 나니 다시 돌려주기 싫은 모양이었어요. 안 주겠다는 걸 강제로 뺏을 수도 없고 저희 엄마는 언제 돌려주냐고 성화시고 정말 중간에서 저만 미치고 팔딱 뛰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예단비 문제로 파혼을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아빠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아빠가 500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네 엄마한테는 시댁에서 돌려준 거라고 해라. 괜히 좋은 일 앞두고 돈 몇 푼에 서로 얼굴 붉힐 일 있니? 서운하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시댁 상황이 그렇다니 할 수 없지. 그러니 예단비 얘기는 조용히 덮자. 아빠한테는 죄송하긴 했지만 그때는 저도 시끄러워지는 게 싫었던 탓에 아빠 말대로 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던 결혼식이 무사히 끝나고 저희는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물론 결혼식 당일까지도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지만 남남으로 살던 두 가정이 하나가 되는 건데 그 정도 문제 없겠냐 하고 넘겼어요. 저와 부모님은 참을 인자를 수십 번 가슴에 새기며 참고 또 참았어요. 그런데 그거 아시죠? 요즘은 참을수록 호구가 된다는 사실이요. 결혼식이 끝나고도 시댁의 염치 없는 행동은 끝나지 않았거든요. 글쎄, 시누이가 하필 한국 대학원에 다니겠다고 떼를 쓰는 바람에 졸지에 시누이와 함께 살게 되었지 뭐예요. 그것도 방 2개짜리 신혼집에서 말이에요. 그 집 문제만 해도 그래요. 미국은 전세 개념이 없다면서 신혼집을 월세로 구하려고 하더라고요. 혼자 사는 거면 원룸이나 오피스텔을 구해서 살아도 되겠지만 신혼집인데 어떻게 그러겠어요. 그래서 방 2개짜리 집을 구하다 보니 한 달 월세가 아파트 대출 이자보다 더 되더라고요. 매달 그 돈을 날린다 생각하니 너무 아까웠죠. 그래서 남편한테 돈 좀 더 보태서 전세로 구하자고 했더니 그 얘기를 전해들은 시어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양쪽에서 반반 부담하면 되겠네. 어차피 결혼해서 니들 둘이 살 집인데 꼭 남자 쪽에서 하란 법 있니? 합리적으로 살아야지. 우리야 미국에서 살아서 한국 부동산 시세도 잘 모르니까 너희 부모님께 부탁해서 전셋집으로 하려무나. 어차피 니들 살아가는데 비빌 언덕이 될 집인데 니들 편한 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해서 신혼집도 시댁과 친정이 반반 돼서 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런 집에서 시누이를 데리고 살라고요? 그것도 신혼기간에? 그럼 여자애를 친구 하나 없는 곳에 혼자 살게 해? 오빠가 한 도시에 살고 있는데도? 난 그렇게는 못해. 자기라면 자기 동생한테 그러겠어? 그러니까 이번 일은 당신이 양보 좀 해줘. 따지고 보면 나쁜 것만도 아니잖아. 자기도 직장생활 하느라 바쁠 텐데 빨래며 청소를 셋이서 분담하면 훨씬 더 편한 거 아니겠어? 꼭 안 좋은 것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합리적으로 생각하자. 게다가 미국은 룸쉐어가 일반적이라서 동생이랑 같이 살아도 불편할 거 없어. 주로 각자 자기 공간에서 있다가 잠깐 공용 공간으로 나오는 것 뿐이잖아.
하지만 남편 말과는 달리 정작 함께 살아보니 룸쉐어의 개념은 딴 나라 얘기더라고요. 하루 종일 핫팬츠를 입은 채 소파에서 누워 뒹굴거리는 시누이를 봐야 했거든요. 게다가 감자칩이며 쿠키를 먹고 흘린 부스러기가 온 사방에 떨어져 있어서 저는 퇴근 후에도 찍찍이를 들고 온 집안 청소를 해야 했어요. 거기까지는 참을 수 있었어요. 절 정말 화나게 했던 건 따로 있었죠. 자기야, 자기 동생이 또 내 백을 들고 나갔어. 나도 아끼는 거라 몇 번 안 들었던 거라고. 조심이나 들면 말도 안 해. 얼마나 함부로 굴렸는지 저번에 들고 나간 백도 옆이 다 까져 있더라고. 당신이 주의 좀 줘. 이런 식이면 나 정말 같이 못 살아. 시누이가 제 백이며 구두, 심지어 브라까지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도둑고양이처럼 몰래 훔쳐다 쓰곤 했어요. 물건을 얼마나 험하게 쓰는지 한눈에 봐도 티가 날 정도였죠. 그래서 남편을 시켜 시누이한테 한 소리 하면 그때만 좀 나아지는 듯 보이다가 얼마 안 가 또 훔쳐다 쓰곤 했어요. 그래서 참다 못해 제가 직접 시누이한테 말을 했죠. 그랬더니 그깟 백 얼마나 한다고 그래요? 미국에서 그딴 거 명품으로 쳐주지도 않아요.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그리고 그렇게 애지중지할 거면 뭐하러 비싼 돈 주고 사섰어요? 그냥 명품관 쇼윈도 너머로 보고 말지. 언니, 그렇게 궁색하게 살지 마요. 사람 추해 보이니까. 뭐? 추해? 말이면 단 줄 알아요? 그렇게 돈 많으면 직접 사서 쓰지. 왜 남의 물건을 도둑고양이처럼 훔쳐다 쓴대요? 추잡하게. 아무튼 난 누가 내 물건에 손대는 거 싫으니까 앞으로는 절대 손대지 마요. 오냐오냐 해줬더니 가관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잘라 말을 했죠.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다음날 바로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지 뭐예요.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못됐구나. 어떻게 시누이한테 도둑년이란 소리를 할 수가 있어. 아무리 떨어져 산다고 네가 시집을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니? 네가 몸이 편해서 그런가 본데 좋다. 너도 이제부터 제사며 명절 때 미국으로 와. 와서 다른 집 며느리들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해봐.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떻게 제사며 명절마다 미국에 가죠? 그리고 아가씨 일은 오해하신 거예요. 설마 제가 도둑년이란 말을 했겠어요? 도둑고양이처럼 그런다고 했는데 그걸 잘못 알아들은 모양이에요. 저 그렇게 막대먹은 사람 아니에요. 그리고 오죽하면 제가 그랬겠어요. 어머님도 알다시피 여자한테 명품 백이 그냥 백이 아닌 거잖아요. 그걸 몰래 들고 나가서 스크래치까지 내왔으니 제가 화가 안 나겠어요? 그래서 좀 세게 말했던 건데 앞으로는 주의할게요. 그러니 노여움 푸세요. 그렇게 한참을 어르고 달래서 철마다 미국으로 오라는 어머님 명은 거둘 수 있었어요.
어찌나 신경을 곤두세우고 통화를 했던지 통화를 마치고 나니 온몸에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시댁이 먼 곳에 있어서 좋다고 했더니 시도 때도 없이 오는 전화 때문에 시어머니가 바로 옆집에 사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명절에 시댁에 안 가는 게 어디냐 위안을 삼았어요. 평생 저희 집에 들러붙어 살 것 같던 시누이가 석사과정 중에 미국으로 돌아가 버린 덕분에 결혼하고 2년 만에 우리는 진짜 신혼을 맞게 되었어요. 그렇게 뒤늦게 찾아온 봄날을 즐기던 어느 날 미국에서 소포가 왔어요. 박스를 열어보니 랩으로 칭칭 감긴 초콜릿이 한 박스 들어있더라고요. 마트에서 파는 직사각형 모양의 허쉬 초콜릿이었어요. 보낸 사람 이름을 보니 시어머니더군요. 왜 한국 마트에도 다 파는 걸 굳이 항공소포로 보냈을까 의아했어요. 그리고 그 궁금증은 그날 밤 어머니 전화를 받고서야 풀리게 되었죠. 곧 사돈 생신이잖니. 그래서 마트에 간 김에 한 박스 샀다. 너희 아버님이 전후세대시잖니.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 어릴 때 미군 따라다니며 기브미 초콜릿 하면서 초콜릿 얻어먹었다는 얘기를 하시길래 이참에 실컷 드시라고 큰 맘 먹고 한 박스 사서 보냈다. 귀한 거니까 아껴서 드시라 그래. 거기선 미제 초콜릿 구하기 힘들잖아. 아, 기가 막혀서 정말. 사돈 생신 선물로 미제 초콜릿이라니. 그것도 귀한 거니 아껴 먹으라고요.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였어요. 저희 집 팬트리엔 부모님이 유럽 여행 갔다 초콜릿으로 유명한 벨기에에서 사온 초콜릿도 한 박스나 있는데 고작 마트에서 산 초콜릿을 선물이라고 그렇게 보내다니 말이 안 나오더군요. 이걸 부모님께 가져다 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 초콜릿을 보더니 대뜸 그러지 뭐예요. 역시 우리 엄마는 센스가 있으셔. 장인어른 말씀을 기억했다가 이렇게 선물을 다 하시네. 자기도 이런 점은 우리 엄마한테 배워야 돼. 선물이란 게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뭘 원하는지를 정확히 파악해서 마음을 담아 보내야 되는 거잖아. 헐, 아주 효전하셨더라고요. 남편은 저희 아빠 생신 때 어머님이 보내주신 초콜릿을 들고 저희 집에 갔고 선물을 받은 아빠랑 옆에서 지켜보던 엄마는 황당한 표정이었죠. 아버님, 저희 엄마가 아버님 생각해서 특별히 보내주신 거예요. 귀한 거니까 아껴서 드시래요.
하필 아껴 먹으라는 어머님 말씀까지 그대로 전하는 바람에 저희 부모님은 할 말을 잃으셨어요. 그날 엄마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니네 시부모는 아직도 한국 사람들이 못 먹고 못 입고 사는 줄 아나 보다. 그러지 않고서야 저런 걸 사둔 생일 선물이라고 보냈겠니? 하여간 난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아무리 사는 게 다르다고 해도 그렇지 어쩜 그러니? 거기다 귀한 거니까 아껴서 먹으라니. 기가 막혀서 그 말을 전하는 네 남편이 난 더 이해가 안 간다. 사람이 순수한 거야, 철이 없는 거야. 하여간 어머님 선물로 괜히 엄마 심기만 불편하게 만든 셈이었어요. 시간이 흘러 그해 가을 그렇게 기다리던 시부모님 영주권이 나왔어요. 영주권이 나오기가 무섭게 시부모님은 한국으로 여행을 오시기로 했어요. 한국 땅 떠난 지 거의 20년 가까이 됐으니 고국이 그리웠던 탓이었죠. 그런데 이 얘기를 들은 직장 동료가 고개를 갸웃거리더라고요. 시민권도 아니고 영주권 받는데 20년 넘게 걸렸다는 게 이해가 안 간다고요. 불법 체류자라도 정식으로 입국을 했다면 영주권을 받는데 그렇게까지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고 말이죠. 저야 미국 영주제도를 모르니 그땐 그 말을 흘려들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시부모님은 진작 영주권을 취득하셨더라고요. 그런데도 한국에 들어오지 못했던 건 다른 이유가 있어서였어요. 바로 공소시효 때문이었죠. 한국에 온 시부모님은 저희 집에서 함께 지내게 되었어요. 본격적으로 시월드가 열린 셈이었죠. 어머님은 반찬 만드는 것부터 청소, 빨래까지 사사건건 트집을 잡으시며 자기 방식으로 하기를 고집하셨어요. 뒤늦게 시집살이를 된통 당하게 된 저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죠. 차라리 회사에서 야근을 하는 게 속이 편할 정도였으니까요. 아버님은 뭐가 그리 바쁘신지 아침에 나갔다가 제가 퇴근할 즈음 돼서야 돌아오시곤 했는데 알고 보니 땅을 보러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이젠 미국 생활도 질렸다. 역시 한국 사람은 한국 땅에서 살아야 사람 사는 것 같고 좋지 않겠니? 그래서 이참에 한국에 땅도 사고 전원주택도 지을 생각이다. 이번에 미국에 들어가면 마트랑 세탁소 정리해서 들여오려고. 생각지도 않은 아버님 폭탄 선언에 저는 망연자실했고 남편은 뛸 듯이 기뻐했어요. 그럼 앞으로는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살 수 있겠네요. 아, 그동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사실 이 사람 반찬이 입에 안 맞아서 고생을 좀 했거든요. 자기야, 자기도 좋지? 자기가 그랬잖아. 우리 엄마 김치가 명인 김치보다 훨씬 맛있다고. 앞으로 당신도 그 김치 매일 먹고 살 수 있게 된 거라고. 좋지?
퍽도 좋겠네요. 어쩜 이 남자는 이렇게 상황 파악이 안 될까요? 그깟 김치 안 먹고 살고 말지. 그거 먹자고 시집살이 하는 게 행복하게 느껴지겠냐고요. 그런데도 아주 신이 나서는 부모님 집 옆에 우리가 살 집도 만들어달라고 떼를 쓰지 뭐예요. 저한테는 상의도 않고 말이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제가 나서서 한마디 했죠. 어머님 김치 먹고 사는 게 중요한가? 전원주택으로 이사하면 출퇴근은 어떻게 하려고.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아참, 그건 또 그러네. 그러자 어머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주말에 내려와 지내면 되지 뭘 그래? TV 보니까 요즘엔 일부러 시골에 집 지어놓고 주말주택으로 쓴다는데 주말에 내려와서 편히 쉬다 가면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좀 좋니? 애 낳으면 텃밭에서 뛰어놀게 할 수도 있고 이보다 좋은 교육이 어딨어? 니들은 부모 잘 만난 줄이나 알아. 남들처럼 자식한테 손을 벌리니? 부모 부양을 하라 그러니? 넌 우리 집에 시집 온 걸 평생 감사해야 할 거다. 그래, 그건 네 시어머니 말이 맞다. 내 와이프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 사람만한 시어머니도 없을 거다. 며느리 구박을 하길 하니 너한테 삼시세끼 밥을 차려오라고 하니 며느리 넌 복받은 줄이나 알아라. 어디 가서 이런 시어머니를 만나겠니? 부부가 주거니 받거니 자화자찬이 끊이질 않았어요. 제 속도 모르고 말이죠. 한동안 딸을 보러 다니시던 아버님은 서울 근교에 전원주택 부지를 구입하셨고 집은 한국으로 들어오신 후에 본격적으로 짓기로 하셨어요. 그렇게 소원하던 일을 끝마치신 아버님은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까지 어머님과 함께 국내 여행을 하신다며 렌트카를 빌리셨어요. 그리곤 전국 곳곳을 돌며 찍은 사진을 SNS에 실시간으로 올리셨죠. 아버님 SNS를 보면 오늘은 어디에서 뭘 하셨는지가 다 나올 정도였어요. 두 분은 마치 신혼여행을 떠난 신혼부부처럼 전망 좋은 호텔에서도 투숙하고 지역 특산물을 먹으며 펑펑 돈을 써대셨죠. 그건 고스란히 아버님 SNS를 통해 낱낱이 드러났고요. 미국에 있는 아버님 지인들은 댓글로 부러움을 표시했고 그럴수록 아버님은 더 비싸고 더 좋은 곳들을 다니며 과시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얼마 뒤 뜻밖의 상황이 벌어지고 만 거예요. 시작은 늦은 밤 경찰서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이었어요. 네? 저희 부모님이 경찰서에 있다고요? 왜요? 사기죄요?
경찰의 전화를 받은 남편은 얼이 나간 사람처럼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런 남편의 모습에 저도 놀라긴 마찬가지였죠. 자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사기죄라니 설명을 좀 해봐. 그제야 남편은 모든 사실을 솔직히 털어놓았어요. 자기 가족이 왜 미국으로 이민을 가야 했는지를요. 아버님은 통나무 전원주택을 지어서 팔던 분이었는데 사업이 기울자 지인들한테 투자 명목으로 사기를 쳐서 수십억을 가로챘던 모양이에요. 그걸 들고 미국으로 야반도주를 했고 근 10년간 한국에 사는 친인척과도 연락을 끊고 살았던 거죠. 그러다 한 10년 전쯤 부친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에 들어왔다가 장례식장에서 아버님한테 사기를 당한 친척과 맞닥뜨리게 된 거죠. 그 길로 경찰서에 끌려갈 뻔했지만 부친 장례만 마치게 해달라고 통사정을 한 덕분에 시간을 벌게 되었고 그 틈을 타 장례식 도중에 아버님은 미국으로 다시 도망을 치셨던 거예요. 그 후로 10년이 흐르자 사기죄 공소시효가 끝난 걸 확인하고는 마음 놓고 어머님과 함께 한국으로 돌아온 거였죠. 그런데 하나는 알고 둘은 몰랐던 게 패착이었어요. 공소시효는 한국 땅을 벗어난 순간 정지가 된다는 걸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지낸 기간 동안은 공소시효가 잠깐 멈춰 있다가 한국에 입국한 순간부터 공소시효 카운트가 시작되는 거였죠. 그러니 아버님이 지은 죄의 공소시효는 아버님이 인천공항에 발을 들인 그 순간부터 발효가 된 거예요. 사기죄도 고스란히 살아나게 된 거고요. 아버님한테 사기를 당했던 분들 중 한 분이 수년 동안 아버님의 SNS를 주시하고 계셨는데 얼마 전 아버님이 한국에 들어온 사실을 알고는 당신처럼 사기를 당했던 사람들한테 연락을 했던 거죠. 피해자들은 아버님 SNS를 지도삼아 아버님 뒤를 쫓았고 결국 고급 호텔 라운지에서 아버님을 발견하곤 경찰서로 끌고 간 거예요. 그곳에서도 아버님은 당당하셨어요. 이봐요. 엄한 사람 죄인 취급하지 말아요. 공소시효도 지난 일인데 내가 왜 죄인이냐고. 아, 그냥 법대로 해. 이러쿵저러쿵 떠들지들 말고 법대로 하란 말이야. 그러자 피해자들은 땅을 치고 울분을 토했고 보다 못한 경찰이 나서서 한마디로 상황 정리를 해버렸어요. 이봐요, 김명서 씨. 당신이 착각하는 모양인데 공소시효 안 끝났습니다. 당신이 미국에 숨어 지낸 기간은 공소시효 기간에 포함이 안 되거든요. 당신 말대로 법대로 하자고 했으니 그렇게 하자고요.
여기 계신 분들하고 합의를 보셔야 그나마 법정에서 선처를 받을 수 있을 텐데 어쩌실래요? 그래도 큰 소리 치겠어요? 사람이라면 이러면 안 되죠. 사기쳐서 남의 눈에 피눈물 빼고 멀쩡하던 남의 가정 파탄낸 주제에 미국에서 호의호식하고 산 것도 모자라 한국에서 땅도 구입하셨네요. 죄 지은 사람이 이렇게 떵떵거리고 살아도 됩니까? 하늘이 두렵지도 않냐고요. 그러고도 자식 며느리 보기 부끄럽지도 않냔 말입니다. 공소시효가 끝나지 않았다는 말에 그제야 아버님은 세상을 다 잃은 사람처럼 고개를 떨구셨어요. 피해자 가족들은 그제야 죽다 산 사람들처럼 만세를 불렀고요. 결국 아버님이 유치장에 들어가 있는 동안 어머님은 피해자 가족들을 만나 사과를 하고 합의를 했어요. 하지만 죄질이 워낙 더러워서 결국 법정에서 실형 선고를 받게 되었죠. 미국에 있는 마트와 세탁소, 그리고 이번에 샀던 땅이며 은행 잔고까지 탈탈 털어서 합의를 받던 어머님은 법원 판결에 항의를 하다가 법정 구속까지 되고 말았고요. 한마디로 하루아침에 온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버린 거죠. 20년 전 아버님을 믿었던 지인한테 아버님이 했던 것처럼요. 모든 사실을 전해들은 저희 부모님은 당장 이혼을 하라고 하셨어요. 특히 저희 엄마가요. 난 죽었으면 죽었지 저런 인간들이랑 사돈지간으로 못 산다. 우리 친정이 왜 망했는데 우리 아버지도 믿었던 친구한테 전재산 홀라당 뺏기고 그 충격에 쓰러지셔서 돌아가셨다. 그걸 내 눈으로 확인했는데 그런 나한테 사기꾼 집안과 사돈을 하라고? 난 못한다. 그러니까 당장 이혼해. 아무리 제 남편이 싹싹 빌고 용서를 빌어도 엄마는 꿈쩍도 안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내뱉고 말았죠. 정말 너무하시네요. 저희 부모님이 장모님 재산을 뺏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하신 건 이해가 안 가요. 어려울수록 사람이 돕고 살아야지 어떻게 저희 집 망하자마자 바로 이혼을 하라고 하세요? 혹시 그동안 저희 집 재산이 탐나서 저희 결혼 찬성하셨던 거예요? 돈이요. 다시 벌면 그만이에요. 저도 저희 아빠도 능력 있다고요. 그렇게 제가 보기 싫으시면 어머님이 저 안 보시면 되잖아요. 암튼 저 이혼 못해요. 아니, 안 해요. 그러자 지금껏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던 아빠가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그리고는 남편의 멱살을 쥐셨죠. 이래서 안 된다는 거야. 네 놈이 제정신이 박힌 놈이라면 네 부모 편을 들 게 아니라 그동안 네 부모 때문에 상처 입고 살아온 피해자들을 찾아가 사과를 했어야지. 그런데 넌 어떠냐? 뭐가 억울해서 네 장모 앞에서 핏대까지 세우며 폐악질이냐? 이런 놈을 사위로 삼고 살라고? 난 싫다.
자식은 부모의 등을 보고 자란다고 하더구나. 넌 돈에 눈이 멀어 세상을 잘못 살고 있는 내 아버지 등을 보고 자라 그런가. 인간이 되려면 멀었다. 난 내 딸을 너 같은 놈한테 못 맡겨. 결국 우리는 합의 이혼을 하게 됐어요. 비단 저희 부모님 때문만은 아니에요. 저도 그간 남편과 살면서 후회를 하고 살았거든요. 거기다 이런 시부모님을 평생 가족으로 여기고 살 엄두가 나지 않았다는 게 이유였죠. 전셋집을 빼서 절반을 돌려받고 살림은 업체에 맡겨 정리를 했어요. 그렇게 3년간의 결혼 생활은 끝이 났죠. 지나고 보니 한순간 같더라고요. 지긋지긋하던 시월드 문도 닫히고 이젠 돌싱이 되었네요. 그래도 이번 일을 통해 한 가지 교훈은 얻을 수 있었어요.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언젠가 내 눈에도 피눈물 난다는 사실을요. 내가 저지른 악행은 언젠가 부메랑이 되어 내 목을 죄는 날이 온다는 걸 저희 시부모님을 통해 알았거든요. 그래서 인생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한 번뿐인 인생, 적어도 인간답게 살다 가야겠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돈에 관해선 항상 조심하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